남자의 겨울, 양털로 따뜻하게. 백 퍼센트 천연 양털, 백 퍼센트 천연 양모를 넣어 상상할 수 없었던 고급스러움, 상상할 수 없었던 편안함, 상상할 수 없었던 따뜻함. 알렉스하운드 양모 골덴 바지 전격 출시. 세련되고 강인한 남자의 색 블랙, 편안하고 활동적인 그레이. 선택만 하세요. 인조 솜과는 차원이 다른 귀한 천연 양모. 매서운 칼바람 속에서도 집안에서 보일러를 켜지 않아도 온몸으로 느껴지는 양모 특유의 놀라운 셀프 보온 효과. 허리벨트, 골든 패치 포켓 중요 포인트, 골든 믹스 패치, 정장처럼 깔끔한 품격. 몸매 단점을 커버해주고 남자의 선을 살려주는 디자인. 삼 센티미터의 비밀. 식사 후에도 조임없는 매직 허리벨트. 앉았다 일어설 때도 쭉쭉 고탄력 사이드밴드. 양모 위에 솜으로 한 번, 코팅으로 한 번, 누빔 처리로 또 한 번. 양모 덜 빠짐, 덜 뭉침, 덜 손상 걱정 없는 상하 칠중 다이아몬드 구조. 부드러운 고급 지퍼, 크고 실용적인 포켓, 품격 있는 블랙, 세련된 그레이. 사이즈 선택도 색상 선택도 내 맘대로. 그러면서 대량 구매, 유통구조 개선으로 이룬 구매 가격 백 퍼센트 천연 양모를 넣었는데도 알렉스하운드 정품인데도 양모 첫 출시 기념 십일만 원 파격 할인. 기존가 십삼만 구천팔백 원에서 알렉스하운드 사상 최초 십일만 원 파격 할인 이만 구천팔백 원. 남성 겨울 의류 소재의 차별화 선언. 백 퍼센트 천연 양모를 넣어 만든 알렉스하운드 양모 골덴 바지 전격 출시. 첫째, 양모 상상할 수 없었던 따뜻함. 인조 솜과는 차원이 다른 귀한 천연 양모. 매서운 칼바람 속에서도 집안에서 보일러를 켜지 않아도 온몸으로 느껴지는 양모 특유의 놀라운 셀프 보온 효과. 둘째, 양모 상상할 수도 없었던 편안함. 속은 양모로 따뜻하게, 겉은 패딩으로 편안하게. 식사 후에도 조임없는 매직 허리벨트. 앉았다 일어설 때도 쭉쭉 고탄력 사이드밴드. 움직임을 편안하게, 코디도 편안하게. 셋째, 양모 상상할 수도 없었던 고급스러움. 인체 곡선에 따라 날씬하게 쫙 뻗은 슬림핏. 바지 벨트와 골든 패치 포켓, 중요 포인트 골든 처리. 앞은 지퍼로 품격 있게 고급스러우면서도 따뜻해 보이는 효과. 뛰어난 보온성, 편안한 탄성, 쾌적한 통풍성, 고급 천연 소재 양모로 품격까지 업그레이드. 집안에서, 사무실에서 보일러 켜지 않아도 따뜻한 셀프 난방 효과. 때론 정장처럼, 때론 캐주얼처럼 편안한 코디. 골프나 낚시, 등산, 레포츠를 즐길 때, 조깅이나 산책, 가벼운 운동할 때, 언제 어디서나 편안하게, 언제 어디서나 멋스럽게. 품격 있는 블랙, 세련된 그레이, 사이즈 선택도 색상 선택도 내 맘대로. 그러면서 대량 구매, 유통구조 개선으로 이룬 구매 가격 백 퍼센트 천연 양모를 넣었는데도, 알렉스 하운드 정품인데도 양모 첫 출시 기념 십일만 원 파격 할인. 기존가 십삼만 구천팔백 원에서 알렉스 하운드 사상 최초 십일만 원 파격 할인 이만 구천팔백 원. 입을수록 느껴지는 명품의 차이, 지금 경험해보세요.